나는 채널K 동영상 기자다. 주로 회의를 하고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주로 회의를 하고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주로 회의를 하고 아무튼 이러면 영상이 하나 나온다. 그렇다. 이번 영상은 영혼을 갈았다. 효과음도 완벽하고 촬영도 완벽했다. 배우도 잘생겼다. 그렇다면 우리는 조회수가 폭발하고 구독자가 늘 것이고 인센티브가 들어올. 아니, 뭐가 문제였지? 이번 영상에는 영혼을 갈았다. 효과음도 완벽하고 촬영도 완벽했다. 배우도 잘생겼다. 사태를 진정시키자. 저자는 누구일까? 옆학교의 스파일지도, 아니면 정부의 음모론? 아니면 우리에게 인센티브를 주기 싫은 학시팀의 계략? 아직 때가 안 온 것이다. 유튜브의 신기한 알고리즘을 믿어보자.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꽂힌다.
이번 영상 조회수가. 긴 말 안 할게. 잘하자.
좋아, 다시 시작하자. 나는 채널K 동영상 기자다. 주로 회의를 하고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이번 영상은 섭외가 문제였던 것 같아.
의 비주얼이 역시. 그래, 섭외를 다시 하자. 좋아, 문자, 카톡, 내 모든 인맥을 동원한다. 이제 결실을 맞이할 것이다. 이런 개 라고 할 수 있지만 침착하자. 나는 프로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자, 촬영 들어갈게요. 고! 자, 여러분, 오늘 할 컨텐츠는
나는 채널K 동영상 기자다.